자, 오늘 배운 내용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하나 정리를 하면 먼저 백스윙 시에 자, 제가 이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여기서 더 꽈야 된다. 몸을 더 꽈야 된다. 그래서 이 왼쪽 어깨가 오른발 앞꿈치까지 온다는 느낌으로 꽈야 한다. 뭐 팔 좁히고 이런 걸 일단 생각하지 말고, 자, 이 정도로 꼬아줘야 내려올 때 정상적으로 칠 수 있는 거고, 이걸 덜 꼬게 되면 더 앞을 치게 되는 현상이 생기는 거죠. 자, 그래서 백스윙은 항상 내 왼쪽 어깨가 앞꿈치까지 온다 라는 생각으로 연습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먼저 공이, 자, 쳤을 때, 공을 쳤을 때 탑볼 위에를 맞는 경우가 있고 밑에를 맞는 경우가 있죠. 자, 여쭤봤는데 공 위에를 맞는 이유는 뭘까요? 공 위에를 친다. 상체가 들렸다는 거, 땡겨 쳤다는 거죠. 땡겨 치니까 공 위에를 맞게 되는 거고. 자, 여기서 중요한 걸 배웠는데 뒷땅이 나는 이유 같은 건 왜 그러냐면, 자, 회전을 하죠. 백스윙 시 회전을 하는데 고개가 일로 왔어요. 고개가 지금 이쪽으로 왔죠. 그럼 칠 때는 고개가 다시 따라와서 칠 때는 정면으로 처음 시작했던 방향으로 와야 되는데, 백스윙 때 헤드는 가고 머리는 가고 칠 때도 뒤에서 친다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 시작했던 위치보다 뒤로 간 만큼 이 차이만큼 뒤에를 치게 되는 거죠. 왔는데 머리는 뒤에 있고 공을 치니까 뒷땅이 생기겠죠. 자, 그걸 배웠고, 지금 자, 평소 연습할 때 방법도 정리하겠습니다. 정리하는데, 자, 여기 일단 왼팔의 힘을 아예 빼준다. 왼팔의 힘을, 나중에 왼팔의 힘을 써야 될 경우도 있지만 일단 지금 단계에서는 왼팔 힘을 아예 빼주고, 왼팔 힘을 아예 빼주게 되면 스윙해도 겨드랑이 안 붙죠. 일단 그리고 채가 쭉 나갈 수도 있고. 근데 왼팔에 힘을 주게 되면 어때요? 가장 많이 하는 거, 당기죠. 왼팔 어깨와 팔에 힘이 들어가면 당겨칠 수밖에 없는 거죠. 의도적으로 왼팔을 핀다, 왼팔에 힘을 푼다 라고 생각하면 채가 딸려가기가 쉽죠. 자, 이 부분 생각하시고, 그리고 백스윙 한 후에 채를 안쪽으로 끌고 오는 느낌, 안쪽으로 끌고 오는 느낌. 안쪽으로 끌고 오지 않으면 여기서 만약에 치기 시작한다 그러면 덮어치게 되고, 덮어치지 않으려고 열려치게 되고. 자, 정확하게 백스윙 한 후에 내 머리가 다시 시작 지점으로 오면서 이 채는 안쪽으로 끌고 오는 느낌. 자, 이렇게 왼팔 펴주고 안쪽으로. 그리고 또 중요한 거 하나 배웠는데, 제가 계속 공이 가는 방향이 일정하지가 않았는데, 그리고 뒷땅도 많이 쳤었고, 뒷땅 나는 이유 엄청 중요한 걸 배웠는데, 자, 아까 정리해드린 것과 이어지는 건데, 자, 여기서 머리가 쳤던 방향으로 오는 거죠. 저는 근데 그 전에 여기서 이렇게 쳤단 말이죠. 머리가 이렇게 다시 칠 때처럼 따라오려면 이 몸이 나가려고 해야 된다는 거죠. 몸이 나가야 된다는 거죠. 몸이 나가지 않으면 뒤에를 치겠죠. 몸이 같이 나가면 공이 뒷땅 없이 맞게 된다는 거예요. 자, 몸이 나가는 느낌 과하게 한다 그러면 뒷땅 없죠. 일단 뒷땅은 없어요. 자, 몸이 나가는 느낌. 그죠? 그러니까 저는 그동안 칠 때 몸이 나간다는 느낌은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냥 왜 그런 거 있잖아요. 공을 칠 때까지 보고 있어라. 몸이 어때요 지금? 나갈 수가 없죠. 그러니까 내 머리가 뒤에 있으니까 뒷땅도 맞게 되고, 그리고 가속도 덜 붙게 되죠. 그냥 치는 것과 내 몸이 따라가는 것과 다르겠죠. 자, 그러니까 정리하면 왼팔에 힘 빼는 것, 그리고 채를 안쪽으로 끌고 오는 것, 그리고 뭐였어? 자, 왼팔에 힘 빼기, 안쪽으로 끌고 오기, 그리고 몸이 같이 이동하는 거. 주의할 점이, 몸은 가지만 시선은 있어야죠. 몸은 따라가지만 시선은 공을 보고 있어야죠. 자, 몸은 따라가요. 근데 같이 앞을 보는 게 아니고 백스윙하고 몸은 따라서 가고 있지만 시선은 봐야 되겠죠? 보고 치고 넘어가는 거죠. 자, 그리고 제가 정지해서 보니까 이렇게 돼요. 제 스윙이 갔다가 오는데 갔다가 오는 중에 멈추고 가더라고요. 제 몸이. 자연스럽게 우양우 좌양좌가 돼야 되는데 우양우 좌양좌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연스럽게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몸이 먼저 가면 오른쪽 왼쪽. 자, 이렇게 스윙 수정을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배운 게 있는데, 백스윙하고 백스윙 하면서부터 왼쪽으로 가려고 해야지 칠 수 있는 거예요. 야구 선수처럼 공을 친다고 하면 이렇게 하고 치죠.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치진 않잖아요. 왔다가 친단 말이에요. 그것처럼 백스윙하고 왼발을 밟고 치라고 하시는데 저는 아직 여기까지는 같이 하기가 어렵습니다. 왼팔 힘 빼고 왼팔 일자 만드는 거, 그리고 채 끌어오는 거, 그리고 몸이 같이 회전하는 거, 거기다가 밟고 가는 거, 이렇게 배웠는데 지금 저는 왼팔 힘 빼고 채 끌고 오고 몸통 회전하는 것까지 한번 세 번 쳐보도록 할게요. 자, 왼팔 힘 빼고 끌고 오고 몸회전. 자, 이렇게 되니까 약간의 드로우가 걸리게 됩니다. 왼팔 펴지는지. 다시 한번 왼팔 끌어오고 몸회전. 지금 몸회전이 좀 안 된 느낌. 다시 몸회전이 잘 안 됐죠? 자, 좀 몸회전을 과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왼팔 끌어오고 몸회전.
일단 공이 방향이 좋게 가죠. 몸이 이동하니까. 다시 한번. 지금도 약간 멈칫하는데 다시 좀 과하게 왼팔 끌어오고 몸회전, 왼팔. 자, 지금 드로우가 좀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 가지 모든 걸 다 완벽하게 할 수 없으니까 백스윙 정확하게 하고 몸에 꼬임을 주고 그 다음에 채 끌어서 오고 왼팔 힘 빼고 펴져 있는 거죠. 그리고 몸회전도 같이 하는 느낌. 그리고 중요한 거, 이 채를 칠 때 제가 이전에 연습할 때는 이렇게 쳐서 팔이 한시 방향으로 쭉 뻗도록 연습을 했는데 제가 이거 몸회전을 하니까 팔이 당겨지면서 11시 방향으로 팔이 갔어요.
Ready.
자, 이때 생각할 게 뭐냐면 이 채 끝으로 친다는 느낌, 이 채 끝이 뻗어나가는 느낌을 느껴야 되겠죠. 이 채 끝이 가속이 붙어서 뻗어나가는 느낌. 이걸 느끼면 이 팔이 이쪽으로 가지 않고 가능한 타겟 방향으로 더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Ready.
자, 일단 오늘 배운 거 뭐죠? 왼팔에 힘 빼고 끌어오고 그 다음에 몸 회전하고, 이게 되면 그 다음에는 백스윙 갔다가 왼발 밟고 치는 거. 자, 그리고 또 하나, 공을 칠 때 손목을 털죠. 이렇게 털어치는 느낌. 이건 제가 지금 정확히 못 느끼고 있는데 지금 전에 배운 내용들이 정리가 되면 손목도 털어서 치는 느낌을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 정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